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에 날개를 달아드리는 밴쿠버 부동산 서수지입니다. 오늘은 부린이 특집을 마련해서 여러분들께 취득세를 면제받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취득세라 함은요, 주택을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주택을 취득할 때 정부에게 내는 세금을 취득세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Property Transfer Tax라고 합니다. 짧게는 피티티라고도 얘기합니다. 현재 비씨주 정부는 취득세를 주택 가격의 이십만 불까지는 일 퍼센트, 백만 불까지 이 퍼센트, 삼백만 불까지 삼 퍼센트, 그리고 그 이상은 오 퍼센트로 세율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떤 특정의 분들께는 이 취득세가 면제가 됩니다. 바로 First Time Home Buyer! First Time Home Buyer, 생애 첫 주택 구매자인데요. 모든 생애 첫 주택 구매자라고 다 가능하신 건 아니고요. 몇 가지 추가 조건이 있으니까 이거를 설명해 드릴게요. 그 전에 앞서서 세금은 저의 전문 분야가 아니고 사실 accounting 하는 회계사님, 회계사님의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저는 어디까지나 어, 비씨주 정부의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 공식적인 내용을 여러분들께 이제 이해하기 쉽게 bite size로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본인의 케이스가 조금 더 특별하다라고 하시면 꼭 여러분의 회계사분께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비씨 주정부는 취득세를 오십만 불의 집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 일부 부분 면제는 오십이만 오천 불까지 면제를 해주고 있어요. 이 면제 조건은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취득을 하는 사람의 조건이고요. 두 번째는 집의 조건입니다. 그래서 집의 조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주택 구매 가격이 오십만 불까지, 그리고 부분 면제는 오십이만 오천 불까지 이고요. 두 번째는 집 사이즈가 영 점 오 헥타르가 이상이 되면 안 된다 라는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집을 구매를 해서 내가 실거주, primary residence 목적으로 구매를 하는 경우에만 해당을 합니다. 다음, 주택 구매를 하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로 영주권자나 시민권자이셔야 돼요. 그래서 외국인인 경우에는 이 취득세 면제가 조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비씨주에 최근 일 년 동안 거주를 하셨거나 아니면 지난 육 년 중에서 이 년 동안은 이제 세금 신고를 비씨에서 했다라는 증거를 가지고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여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First Home Buyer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저 한국을 포함해서 다른 어느 나라를 포함해서 이 집이 정말 내 인생 첫 집이다 라는 경우에 해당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인 경우에는 예전에 한 번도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았다, 이 면제 혜택을 받지 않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당연하죠. 생애 첫 주택을 구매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게 처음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보면 사람인 경우에 영주권 시민권자이셔야 되고 최근에 일 년 비씨에서 거주하시거나 아니면 육 년 중 이 년을 BC 주정부에다가 세금 신고를 하신 경우, 세 번째 생애 첫 주택 구매자이셔야 되고 전 세계를 통틀어, 그리고 네 번째 이 면제 혜택을 처음 받으시는 분이셔야 합니다. 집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실거주용으로 사야, 사야 되고요. 그리고 주택 가격이 오십만 불, 부분 면제는 오십이만 오천 불까지만 가능하시고요. 세 번째 집의 사이즈가 영 점 오 헥타르보다 작아야 합니다. 부린이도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취득세를 면제받는 방법 그리고 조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오십만 불 취득세를 면제받으면 팔천 불 정도 saving이 가능하세요. 따라서 첫집 주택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하게 사용이 되겠죠. 조건은 다시 정리해보면 첫 번째 영주권자이셔야 되고요. 최근에 일 년 이상 비씨주에서 사시, 사셨어야 되고, 그리고 실거주로 구매하시고, 그리고 오십만 불까지, 오십이만 오천 불은 부분 면제까지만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생애 첫 주택 구매자이셔야 되고요. 앞으로 부린이 특집 영상을 통해서 생애 첫 주택 구매자분들께서, 부린이 여러분들께서 받으실 수 있는 정부 혜택에 대해서 더 많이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요. 그리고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어, 제가 만들었으면 하는 영상이 있거나 질문이 있으시면 밑에 코멘트 달아주시면 앞으로 그 질문을 기준으로 부린이 특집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